네, 안녕하세요. 한민정입니다. 네, 오늘은 상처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음, 놀리기에 딱 좋죠. 준비물은 풀을 준비해 주시고요. 풀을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연필, 연필이나 아니면 쓰지 못하는 연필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, 그 다음 유성매직 까만색과 빨간색을 준비해 주세요. 그 다음 샤프심 아니면 못 쓰는 거 하나만 고르시면 하나만 쓰시고 됩니다. 네, 그 다음에는 이거 볼펜을 분리해가지고 빨간색 잉크만 빼서 여기 이것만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 빨간색 연필을 준비해주세요. 네, 지금 시작할 건데요. 그 다음에 하나는 손을 준비해주세요. 네. 자, 처음에는 빨간색 연필을 내가 상처를 만들고 싶은 손에다가 색칠해줍니다. 좀 빨갛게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귀여워. 네, 그 다음에는요. 음, 그 다음에는 유성매직으로요. 유성매직으로 이걸로요. 여기 가운데 선을 쭉 그어주세요. 네, 그었습니다. 그 다음 검은, 검은 유성매직으로 이렇게 딱쟁이가 생긴 것처럼 점점점을 해주세요. 너무 많이 하시면 너무 티나니까요. 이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빨간색으로, 빨간색으로요. 여기 다시 칠해주세요. 검은색이 조금만 섞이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상처 더 커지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괜찮습니다. 다음, 다음은 이거 잉크를요. 여기 볼펜, 여기 샤프심을 하나 빼줍니다. 하나만 빼주시면 돼요.
음, 안 빼지냐. 예, 이렇게 됐고요. 이렇게 어제 쓰던 거네요. 그 다음에 잉크예요. 이 구멍을 떠주고 이렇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꼭 잉크를 많이 해주세요. 그 다음에 그럼 이렇게 됐습니다. 좀 검았죠? 이쪽 부분이 좀 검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상처에 발라줍니다. 상처에 발라주면 돼요. 이 정도로 좀 발라주십니다. 진짜 피처럼 이렇게 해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발려주고 이제 풀이랑 이게 필요합니다. 이거를 이제 사과 깎듯이 이렇게 딱 잘라주고요. 여기다가요 발라줍니다. 연고라고 생각하시고 바르는 거예요. 좀 징그러운 장면입니다. 가짜가 하면 진짜라고 라고 해주시면 돼요. 웃지는 말아주시면 되죠. 나중에 친구들한테 말해 속임수를 써보시면 되고요. 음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좀 무섭고요. 좀 이상하죠? 예. 이렇게 상처 만들기를 만들었는데요. 좀 징그럽습니다. 팁은요, 대일밴드를 하나 준비해 주시는 게 팁입니다. 대일밴드가, 네, 대일밴드를 준비했습니다. 어제 쓰던 건데요.
네, 좀 종이랑 뜯겨졌네요. 여기 가운데를 딱 붙여줍니다. 띠비고요. 좀 눌러줬다가요. 띄워주면요. 완전입니다. 이게 피 자국이고요. 증명입니다. 증명. <laughs> 네, 이상으로 상처 만들기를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